안녕하세요. 최화정이에요. 저는 요즘 중국 여행담에 관한 책을 읽고 있는데요. 아주 재밌는 사실 한 가지 알았어요. 왜 중국 요리는 아주 다양한 재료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하늘을 나는 거는 비행기, 땅에 네 발 달린 건 정말 책상 빼고는 다 재료로 쓴다고 할 만큼 아주 재료가 다양한데요. 그런데 유독 우유에 대한 거는 아주 거부감이 강하다 그래요. 그래서 중국 요리 중에 우유를 넣는 음식은 한 가지도 없대요. 정말 그런 것 같죠? 하지만 모자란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해서 그래서 두부 요리가 더 발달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좋아요. 자, 오늘 말 나온 김에 두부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우리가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좀 신선하고 아주 독특한 것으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 자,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자, 손맛 시리즈 저 지금 우영희 선생님과 함께 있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뵈면요, 늘 우아하고 열정적이신 것 같아요.
아유, 고맙습니다.
와, 선생님 팬 굉장히 많은 거 아시죠?
그랬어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팬들한테 인사 한마디.
아, 고맙습니다.
아이, 그럴 땐 사랑해요, 그러는 거예요. 자, 네, 자, 선생님.
사랑해요.
자, 사실요, 우리가 두부는 참 몸에 좋다는 거 많이 알아요. 그리고 뭐, 콩은 밭에서 나는 쇠고기다. 참 그렇지만 우리가 두부를 먹는 건 기껏해야 뭐, 부침? 아니면 찌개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그런 영양가 높고 맛있는 두부 좀 색다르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영 선생님께 부탁해 보기로 했거든요. 선생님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을 거예요. 자, 선생님, 어떤 걸 준비하셨어요?
아, 설명 참 잘하셨어요.
네.
두부가 정말 인체의 그 어떤 단백질의 흡수도도 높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부쳐서 조림, 뭐 찌개에서 넣는 거 이러니까 섭취하시는 그 양이 너무 소량이거든요.
한정돼 있죠.
예, 근데 오늘 요리는요, 두부를, 네.
그렇다고 우리가 감옥에 나오면 왜 두부를 <laughs> 찢잖아요. 그런 걸 먹을 기회도 없고, 그죠? 네, 그래서 오늘은 아주 맛있는 두부 준비했어요. 네.
감옥에서 나와 봤어요?
<laughs> 드라마에서 보면 두부를 먹는 거, 그것도 그 영양 섭취가 안 됐으니까 오랫동안 그 교도소 생활 했으니까 두부를 먹는 거라고 들었거든요.
네. 그리고 그 뭐라 그럴까, 체내가 너무 허약했을 때 두부는 그 단백질이 95%가 흡수율이 높아요.
예. 무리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마 참
네, 우리가 너무 깜빡 얘기했네요. <laughs> 자, 이게 특별한 두부 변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요, 사실 반찬 이런 차원을 떠나서 이 요리 하나 자체로도 요리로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다량으로 두부를 섭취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뭐니 뭐니 해도 맛이 좋고, 그 다음에 또 보기에 좋아요.
네. 네. 그렇겠죠. 선생님 요리는 항상 세련되고 정말 눈으로 봤을 때도 와우 놀랍다 하는데요.
네.
자, 그럼 선생님 오늘 준비하신 게 예.
예, 저희가 그 두부를 튀겨가지고 이제 깐풍 소스라 그러는데 여러분 아마 그 중국집에 가시면 많이 들으셨죠?
아하. 깐풍기.
예.
아, 그러니까 예.
그게 깐자가 말이에요. 우리가 좀 거센 발음으로 된 발음으로 해서 깐이지 한문으로 하면은 건조할 건자예요.
그래요?
그래서 깐풍기 하시면은 건조한 게 요리한 닭고기 요리란 말이에요. 기자가 닭고기 기자.
예, 예, 예.
그래서 국물 없이 요리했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깐풍 소스, 그 소스로 저희가 해보겠어요.
좋아. 자, 그렇다면 오늘은 매콤한 두부 요리가 기대가 되는데요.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네, 두부 그리고 이제 중국 요리에 많이 들어가는 죽순하고 표고버섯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고요.
닭 대신 두부, 예. 죽순, 네. 가진 양념.
그렇지요.
그리고 지금 이제 두부를 튀길 거니까 후라이팬에는 기름을 넣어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예.
자, 그렇다면 오늘 깐풍 소스와 두부 튀김. 자, 시작을 해보죠, 선생님. 제일 첫 번째로요.
그래요. 첫 번째로 이 두부를 갖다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써시는데 저기 뭐야 깍둑썰기를 하세요.
아, 깍둑썰기요.
한 사방 2cm 아니면 1.5cm.
마파두부 같이요.
그렇죠.
예.
아, 그리고 이거 두부 한번 만져봐요. 어때요? 단단하죠?
단단해요.
두부는 단단할수록 사실 튀기는데도 좋고 많이 누를수록 그 영양이 집결되어 있다 그럴까요?
튀김 좋죠? 아하, 그렇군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요것을 깍둑썰기를 하세요.
네.
깍둑썰기. 한 4등분 하시면 되겠어요. 4등분. 좋아요. 그러면 아주 정사각형으로 나오네요.
예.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요거 녹말가루거든요.
예.
여러분 튀김하실 적에는 이 전분이요, 녹말가루는 모든 곡물에서 추출할 수 있어요. 그런데 튀김에 가장 바람직한 녹말가루는 감자예요. 감자가 열에 강해요.
감자. 예, 뭐 옥수수 전분도 있고 그렇지만 감자 전분을 사용하시고요.
그렇지요. 예. 옥수수 전분으로 하시면 들어가자마자 타요.
타죠, 좀. 예, 온도가 그러니까.
네. 그래서 특히 고기 튀기실 때는 고기까지 익히시려면은 감자를 쓰셔야 돼요.
네. 네. 자, 감자 전분으로 지금요. 여기까지는 아주 쉽죠?
최하영 씨, 저 접시 하나. 예, 그렇게 하셔가지고 겉면에 수분이 묻은 면만 이렇게 묻혀요.
예, 지금. 예.
그래가지고 튀기는 것은 두부는 다 익은 거니까 겉에 녹말가루가 익을 정도로만 튀겨내시면 돼요.
그쵸. 두부는 이미 다 익어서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요. 그래서 댁에서는 두부가 이게 튀기는 게 기름이 많아서 번거로우시면은 그 평면 후라이팬에다가 한 1cm 정도의 깊이감이 있게 기름을 두르시고 지져내듯이.
예. 아, 그 지져내는 게 낫겠네요.
그래도 좋아요. 예.
아무래도 저렇게 튀기고 나서.
그리고 뭐 썰기는 물론 이렇게 깍둑 썰기로 하시면은 한 입 크기고 보기가 또 좋아요.
예.
근데 뭐 손가락처럼 길게 하셔도 되고 뭐 그렇게 하셔도 좋겠어요.
예. 자, 지금 두부에 그 수분이 있기 때문에 아주 녹말가루가 잘 묻어요.
예, 그래서 요것만.
살짝 묻어서 털어내는 정도로요. 그리고 두부는 익은 거니까 우리가 프라이팬에 기름 많이 넣지 않아도요. 살짝 지지는 정도는 좋겠어요. 하지만 우리는 기름 많으니까 많이 넣었어요, 오늘은.
그래요.
예.
그리고요, 특별하게 밑간 하실 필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요리 자체로 드시는 거니까 요 정도의 사이즈라면 이따 저희가 만드는 그 소스로 겉면에 코팅을 했을 때 능히 간이 돼요.
네. 네. 자, 그러니까 오늘은요, 튀김 두부와 깐풍 소스예요. 그러니까 아주 매콤하겠죠? 매콤하면 또 아주 좋은데. 자, 선생님, 이거는 그럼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그리고 두부 한 모에 되게 우리 1,000원?
네.
요즘은 뭐 브랜드 두부가 있으니까 한 1,500원도 하고 1,800원도 하잖아요.
예. 네.
아주 그걸로요, 한 접시 우아하게 하시면 요리집 그 몇만 원짜리 요리 부럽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 다음에 자, 젖은 행주 없어요?
아, 젖은 행주 있어요, 선생님.
예, 젖은 행주를 하나 준비하시.
네. 아이고, 선생님, 젖은 행주가 없네요, 저도. 네. 자.
<laughs> <laughs> 그래요?
포파이 젖은 행글 주세요, 토마스. 네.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죽순은요, 사실 봄 한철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때 만약에 봄에 이 요리를 해 드시면 그 생죽순 있죠.
네.
그걸 끓는 물에 데치셔가지고 사용하셔도 좋겠고, 아니면 다른 계절에는 그 캔에 가공한 식품을 사용하시면 돼요.
예. 네. 그래요. 중국 요리에 또 죽순이 빠지면 안 되죠. 근데 뭐 그냥 쉽게는 깡통, 캔에 있는 죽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저도 그래요.
자, 죽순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써시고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다 두시고, 죽순은 캔을 열었을 때 그 허연 거 있죠.
네. 네.
그 수산염이라 그러는데 그게 생겨요. 그렇게 스스로.
아, 상한 게 아니고, 예.
예, 상한 게 아니고. 그래서 자, 이거 따라해 보실래요?
예. 자, 밑둥은 잘라내고요.
그래서 그거 만약에 많이 생겼으면은 냄새가 좀 날 수가 있으니까 팔팔 끓는 물에다가 한번 데쳐서 쓰세요.
한번 데치는 거. 예.
자, 그리고 표고버섯은 이 중앙 부위는 두껍고 가장자리로 갈수록 얇지요.
네. 예.
딱 중앙에다가 칼을 점여요. 이거 탁 누르시고 그래서 점여요.
예.
그러시면 어때요? 두께도 똑같고 포가 이렇게 검은색과 흰색이 나와가지고 아주 미적 감각도 있죠.
예.
그렇죠? 예, 요리의 기본은 <laughs> 썰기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아니, 잘 썰어 놓으면은 와, 이거 좀 요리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썬 것 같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잡고.
자, <laughs>
이렇게. 예.
손을 딱 펴요.
예.
이렇게.
잡고.
그래가지고 위아래 위아래.
탁.
그리고 이렇게 고명으로 들어가는 재료들은 너무 조악스럽게 조그맣게 써시지 마시고 좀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큼직큼직하게 누가 봐도 와, 이게 표고구나, 이게 죽순이구나 이렇게 느끼게 이렇게 정체성이 있게 좀 써세요.
예. 표고다. 예.
좀 재료에다가 그러니까 좀 그렇죠?
<laughs> 예. 정체성 있게. 자, 그렇다면
기름이 조금만 더 할 동안에 우리 소스를 좀 만듭시다.
아, 좋아요. 자, 이제 깐풍 소스 만드는 거예요.
그래요.
자, 메모 준비하셨죠?
네, 그 중국풍의 느낌으로 갈 거거든요.
네.
자, 간장이 3큰술.
간장 3큰술.
간장으로 양념을 하시는 거예요.
네, 간장은 우리 보통 하는 그 외간장이죠?
응.
네, 간장.
네, 그 다음에 이건 두반장이라고 아시죠?
두반장. 예.
요즘은 사실 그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옛날에는 뭐 홍콩이라든지 이런 데를 많이 가셔야지 사실 수 있었는데, 이것은 되게 중국 요리에서 뭐 마파두부라든가 그런 사천식 요리할 때 많이 쓰여요.
네. 아주 매콤한 맛이 나죠? 그리고 깨간장이 짜요.
예.
그러니까 많이 넣으시면 안 돼. 한 큰술 되겠습니다.
그래요. 콩과 그 고추를 이렇게 다 우리 양념장처럼 만들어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있거든요.
네. 네.
자, 이렇게 하시고요.
두반장 한 큰술, 그리고
예, 그 다음에 식초가 3큰술.
식초. 식초가 들어가네요. 네.
새콤달콤해요.
새콤달콤. 자, 식초.
식초가 요거 3큰술.
3큰술.
자, 그 다음에 네, 설탕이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들어가요, 선생님? 설탕이 3큰술, 선생님.
3큰술.
네, 예.
네.
3큰술.
그리고 참기름은 마지막에 넣기로 하고요.
그리고, 예, 후추도?
네, 후추도 우리 이따 넣기로 해요.
예. 예.
자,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고요. 요거는 물 한 컵.
네, 물.
예.
아무래도, 예.
자, 물 한 컵을 넣으시고, 이것은 녹말 전분이에요.
여기다가는 그냥 녹말 파우더를 한 큰술 정도 넣으세요.
네. 쉽네요, 선생님. 뭐, 물녹말 만들어서 쓰는 것도 아니고.
예, 아주 쉬워요. 네, 이러면 새콤, 달콤, 매콤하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여기다 색상을 넣기 위해서 홍고추하고 파란 고추를 이렇게 다졌는데, 여러분께서 매운맛, 아주 강렬하게 매운맛을 원하시면 청양고추 또는 이것도 마른 건고추 있죠.
청양고추.
그런 걸 사용하셔도 돼요.
아, 예, 예. 네.
꼭 색깔만 내는 데다가 주안점을 두시지 마시고 그런 맛도 예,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에 들어간 전분이 잘 풀어지도록 이렇게 저어주고, 그 다음에 전분이 감자 전분도 역시 여기다 쓰면은 우리가 완성했을 때 그 윤기 아시죠?
맛까지. 예. 네. 네.
그 다음에 왜 탕수육 같은 거 했을 때 그 점도 끈적이, 이게 아주 좋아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좋은 요리를 아주 맛있게 만드는 방법을 갖다가 하시려면은 제일 먼저 우선순위는 재료의 선별.
좋은 재료.
그렇죠.
예. 그래요? 자, 그렇다면 먼저 이제 뭐 벌써 여기에 녹말가루가 들어간 거 보니까 이제 중국 요리의 느낌이 나죠.
잘하시네요.
중국 요리는 꼭 이제 두반장이나 뭐 굴소스나 녹말가루 꼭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요. 그런 느낌이 나면은 중국 요리라 그러는데요.
예. 네.
사실 뭐 요즘은 뭐 맞아요.
그렇지도 않아요? 그래요. 자, 선생님.
그리고 이런 요리가요, 이렇게 그 보온력이 오래 유지돼요. 녹말이 들어가면요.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특히 겨울철에, 그리고 중국인들 습도 녹말이 많이 들어가는 이유가 그래요.
예. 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튀기세요. 여러분 이렇게 묻혀놓은 것을요, 요 재료가 준비되는 동안만 좀 놔두세요. 그러면 두부가 가지고 있는 수분에 아주 알맞게.
다, 예, 착 달라붙네요.
그래서 이렇게 튀기실 적에요, 여기 어때?
예.
가루가 뜨지 않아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그러니까 요리하실 적에 재료를 다루는 법에 있어서 우선순위를 조금 두시면은 방법도 쉽고 좋아요.
맞아요. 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일하는 것도 그렇지만 요리도 정말 순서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뭐 겉에가 약간 그 짙은 색이 원하시면 노릇노릇할 때까지도 하시지만 사실 두부도 다 익은 거고 겉에 그 녹말만 익으면 되거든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예, 요 온도에 들어가서 바로 건지셔도 돼요. 그러면 하얗게 튀기셔도 돼요.
네. 그리고 꼭 이렇게 안 튀겨도요. 아까 선생님이 그러셨죠? 프라이팬에 1cm 정도 기름을 두르고 그냥 지지는 정도도 되겠어요. 두부는 다 익은 거고요. 녹말만 익게끔요.
그리고 녹말을 묻히면 또 장점이 뭐냐면은요, 두부가 가지고 있는 그 수분의 점막을 녹말가루가 싹 막아요. 코팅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 사실 물과 기름은 천적이에요.
아, 예.
그러면 들어가면 어때요? 튈 수분이 없거든요.
확 튀는데? 예.
근데 어때요? 너무 근사하고 점잖하게 지금 튀겨지고 있죠.
예. 그래요.
두부가 제자리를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우영희 선생님 주변에 있는 모든 거는 다 우아하고 점잖은 것 같아요. <laughs> 정말이에요, 선생님.
최화정 씨도 점잖해요.
네. 예, 고맙습니다. 네.
제 옆에 있잖아요.
자, 맞아요. <laughs> 선생님 덕에.
<laughs>
자, 그렇다면은요. 자, 여기다 선생님 아무래도 이거를 좀 깔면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따가 요리를 완성하면 말이에요.
예. 예, 선생님.
두부가요, 그 겉면에만 소스가 탁 코팅이 되고요. 안에 그 부드러운 맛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요.
네. 선생님 좀 더 노릇하게 할 수도 있나요?
그래도 돼요. 예, 그래도 되신데, 우리가 이제 이따 소스가 만들다 보면은 간장하고 두반장이 들어가서 소스가 좀 뭐라 그럴까, 약간 색이 짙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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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때면
그랬을 때에 이 주인공 재료는 하얗면, 맞아요.
더 색깔이, 예, 받쳐주죠.
예, 좋아요.
아, 그런 것까지 생각하시는군요.
예.
근데 요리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게 이렇게 탄생되니까 와, 이왕이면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그쵸? 네. 맞아요. 예.
그 외에 의사가 소화제를 갖다가 환자들한테 주면서 명약이라 그랬을 적에 그 효과가 극대화됐대요.
예. 맞아요. 그런 걸,
근데 하물며 요리 재료는 눈으로 확인을 하고 또 맛있는 것을 드실 때 건강이 어때요?
그냥 오죠.
보이죠? 네.
예, 그냥 친구가 되는 거죠.
예.
네. 자, 오늘은요, 튀김 두부와 깐풍 소스. 자, 우영희 선생님과 함께하고 있어요. 자, 지금 두부를 튀겨냈거든요. 그래서 건져내고요.
그래요.
이제 우리 아까 소스도 거진 다 만들고 있죠.
좋아요.
다 만들진 않았어요. 아직 고추도 안 넣고 후춧가루도 안 넣었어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잠깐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요거 두부 튀긴 거니까 여기다가 기름을 한 2큰술 정도 하세요.
예.
저는 요거 나무주걱이라 이렇게 깊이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했거든요.
예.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요, 김이 날 정도로 온도를 끌어올리세요. 어우, 좋아요.
기름 좀, 예.
자, 이렇게 하시고요.
예.
자, 요거 고추, 그 다음에 여기 파마늘.
네.
여러분은 취향에 따라서 이걸 우리가 향채라 그러는데, 이렇게 해서 막 높은 불에다가 이런 향신료를 넣어가지고 향을 내는 거 우리 폭향한다 그러거든요.
예, 예.
그런 걸 원하시면 뭐 생강채를 쓰셔도 좋고요. 뭐 여러 가지 또 뭐 이렇게 그 중국 야채 고수라는 거 있죠?
예, 예. 아, 냄새 나는 거, 예.
냄새 향 나는 거 그런 거 쓰셔도 좋겠어요.
예.
이거는 최화정 씨 이거 좋아하시는 거.
아, 와인이에요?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네, 자, 백포도주 준비했어요.
자. 예, 그리고 이거는 단시간 내에 높은 불에서 아주 재빠르게 요리를 하시는 게 맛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김이 날 정도로 끓어올린 다음에 하겠어요.
아, 왜 중국, 왜 요리할 때 보면 커다란 웍에서 막 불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요. 우리 그거 왜 서양 요리에서 플램베 한다 그랬죠?
예, 빨리. 예. 예, 예, 예.
불 내는 거 그거 하는데요. <laughs> 여러분은 하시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제가 뭘 보니까요.
아.
보고된 거 보니까 그 폐암의 발생률이 중국 여성들이 가장 높대요. 근데 아마 그들이 그 밀폐된 공간에서 이런 요리를 많이 해서 그렇지 않나 하는 그런 것도 있대요. 보고가. 그러니까 근데 확실히 이렇게 하시면은 그 그름의 향, 그 특유의 바베큐 향이 음식에 배가지고 아주 맛있어요.
창문 열어놓고 하면 되겠네요.
그래요.
예.
좀 공간이 많은 데서.
<laughs> 네, 좋아요.
네.
자, 지금 그러면 이제 그 후라이팬을 뜨겁게 달군 다음에 약간의 기름을 넣거든요.
그래요.
여기다 이제 우리가 다진 파마늘로 향을 내고요.
그래서 이제 다진 파마늘을 그래요.
네.
한 큰술씩 정도만. 자, 넣을게요.
자, 중국 요리생이 참 중요해요.
자, 그래요.
파마늘로 향을 내고, 와인.
자, 넣고요. 이거는 와인이나 아니면은 여러분은 청주를 넣으셔도 돼요.
네. 네.
근데 이거는 불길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어호, 예.
그죠?
네. 불이 좀 세야 불이 확 나는데.
예, 맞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고추를 넣으세요.
예.
고추를 넣어서 살짝 볶아주시면 아주 풍미가 좋아요.
예.
그리고 이 소스를 넣으시는데 최화정 씨 그거 아니요, 후추는 있다 하고 요거를 좀 저어주세요.
후추 좀 넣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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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녹말가루가 가라앉았겠죠?
그래요, 맞아요. 예, 그래서 넣으세요.
예.
넣고 참기름하고 후추만 준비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높은 불에서 끓이세요.
자.
아하.
그리고 요거 소스 들어간 후에는 계속 저으셔야지 돼요. 왜 그러냐면 녹말이 가라앉으면 멍어리가 져요.
예. 밑에 눌러붙으니까.
예.
예. 자. 이제 참기름하고 나중에 후추만 넣으면 되겠죠?
예.
네.
자, 조금 있으면 끓기 시작하면은 농도가 생기거든요.
예, 그렇겠죠.
네, 농도가 생기면은, 아, 우리 아까 저거를 넣어야지 되는데 빠뜨렸네요.
예.
자, 이거를 여기다 넣을게요.
예.
그래서,
선생님도 빠뜨리시다니. 너무 친근해요.
아이, 최화정 씨가 <laughs> 좀 빨리 주시지요.
<laughs> 선생님 너무 친근해요.
그래요?
네.
네.
자, 이렇게 소스에, 정말 그 청고추가 들어가니까 훨씬 먹음직스럽네요. 아주 놀라울 정도로 매운맛을 원하시면 청양고추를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 빨간 고추도 마른 고추 있죠? 그 마른 고추 사용하시면 놀라울 정도로 매운맛이 난대요. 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두부를 넣어서 그냥 섞어만 주세요.
자, 지금 걸쭉해졌죠? 예.
예, 근데 요때요, 참기름을 먼저 넣을게요.
참기름, 예.
자, 참기름 한 큰술 정도 넣으시고, 후추를 이렇게 손가락과 손가락이 만나는 사이만 약간만 넣으세요.
참기름을 넣고, 그 다음에 후추는, 네, 떨어지는 거. 네. 그리고 여기다가 아까 튀긴 두부를, 와, 꼬리!
자, 그렇게 하시고 이걸 넣으세요.
네, 꼬리예요.
네, 이렇게 하셔서 이때는 너무 이렇게 심하게 젓지 마시고요.
네. 네.
이렇게 그 두부의 소스가 이렇게 버무려질 정도만.
버무릴 정도.
네.
아무래도 두부는 아무리 저기 그 녹말가루를 해서 튀겼다고 해도 연약한 존재잖아요.
그리고 네, 오랫동안 하시면은 이 두부에 아까 그 녹말 그 튀김옷 있죠?
살살 달아주세요. 예.
그게 이렇게 벗겨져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예, 코팅만 하세요.
살짝만. 예. 그래서 완성 접시는, 네.
예, 주세요.
자.
하얀 게 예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럼 하얀 접시.
네.
네.
예.
자, 이 튀긴 거는 뭐 다 익은 거니까 살짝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네.
그리고 약간 이렇게 깊이감이 있는 게 좋겠죠.
네. 아하.
소스가 있으니까.
네.
와, 멋있다. 그죠?
자.
안 멋있어요?
와. 예뻐요, 선생님. 네. 아까 우리가 식초 3큰술을 넣었죠? 그래서 아주 정말 새콤, 달콤, 매콤이네요. 아하, 이거 정말 중국집에 전화 돌린 줄 알지? 이걸 누가 집에서 만든 건지 알겠어요.
아, 그래요. 이걸 제가 현장에 있을 때에 이걸 배우신 분들이 왜 밤늦게 남편 친구분들이 막 오셨대요.
네, 정말. 네. 네.
근데 두부는 우리 늘상 그 가정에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막 했대요. 그랬더니, 아니, 이 시간에도 배달이 되는 거야?
오, 예.
이러더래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우리가 늘, 지져 먹거나, <laughs> 그 찌개에만 넣어 먹던 두부가 아주 멋지게 변신을 했네요. 자, 정말 튀김 두부와 깐풍 소스 완성이에요.
두부 깐풍 소스 만들어볼까요? 우선 두부는 깍둑 썰기를 해서 전분을 묻혀주시고요. 그런 다음 죽순과 표고버섯은 알맞게 썰어 넣습니다. 두부 깐풍 소스의 하이라이트 소스는 간장, 두반장, 식초, 설탕 그리고 물, 전분, 와인을 섞어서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전분을 묻혀놓은 두부를 튀겨주시고요. 팬에 파, 마늘을 먼저 볶다가 다진 고추, 표고버섯, 죽순을 넣은 다음 만들어놓은 소스를 넣고 달달달달 볶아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소스가 걸쭉해졌죠? 이제 튀겨낸 두부를 넣고 살짝 저어서 접시에 잘 담아주면 두부 깐풍 소스 완성!
자, 선생님 시식을 해봐야죠.
그래요.
정말 술안주로도 좋고 밥 반찬으로도 좋고 간식으로 좋을 것 같아요.
간을 좀 더 강하게 하시면 정말 반찬으로도 괜찮고요.
예.
두부를 좀 많이 드셔야 되겠다 싶으시면 간을 좀 연하게 하셔가지고 두부만 많이 드시면 좋아요.
네. 좋아요. 자, 표고와 죽순이 있어서 더 부티나네요. <laughs> 선생님. 자, 그렇다면은요, 제가 소스를 듬뿍 묻혀서 두부튀김과 깐풍 소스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상상하지 못했어요. 입에 들어갈 때 이렇게 부드러운지는요. 정말 그 부드러움은 치즈케이크 같아요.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러면서도 속의 두부는 성질 있게 왜 이렇게 씹혀요. 자, 그리고 죽순 씹히는 맛도 너무 좋고요. 이 소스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달콤한가 하면 새콤하고요. 새콤한가 하면 매콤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청고추보다는 청양고추를 썰어서 아주 놀라운 맛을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도 좋아요.
그래요. 아주 비싼 에센스 한 병도 좋겠지만은요. 이렇게 맛있는 두부튀김과 깐풍소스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놀랄 만치 만족하실 거예요. 자, 만족하셨다면 저에게 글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 손맛 시리즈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
Take it away. Will have to.